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브굿 아침 줌 강의를 맡은 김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추워지게 되면은 혈관계 질환이 많이 노출이 되는데요. 어, 오늘의 주제는 혈관 건강과 혈액순환 건강을 위해서 산화질소의 역할을 돕는 제품들이 많지만 우리 리브굿에 더 특화된 슈퍼레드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 인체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혈관으로 이어져 있잖아요. 인체의 엔진인 심장은 본인 주먹만한 정도의 크기라고 합니다. 사망률 아직까지도 일 위가 어, 암이고요. 이 위가 심장병, 삼 위가 뇌혈관 질환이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경각심을 갖고 있는 혈관 질환의 사망률이 매우 높은 거죠. 심부전, 뇌출혈, 동맥경화 등 예를 들면 치아에 있는 치석이 끼듯이 동맥경화는 혈관 안에 혈전으로 좁아져서 문제가 됩니다. 혈행이 잘 안 되니까요. 심장질환, 어, 심장혈관, 협심증, 콩, 콩팥 기능이 저하되고 말초 혈액 질환이 생기며 혈당, 콜레스테롤이 높아져서 혈관 문제가 생깁니다. 아, 그런데 혈관 내피세포에 당들이 많아져서 당을 잘 사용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당들이 떠돌아다니면서 스파이크를 자꾸 스크래치를 내고 그 다음에 부딪히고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혈관 내막에 좋은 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산화질소가 하는 일까지 방해를 하는 겁니다. 산화질소가 좋은 역할을 하는 것까지 방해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우리 혈관에 특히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이 산화질소가 무엇일까요? 이거에 대해서 좀 물어볼게요. 어, 이 산화질소가 대기 속에 있는 산성비나 스모그를 유발하는 그런 자동차 배기가스의 유해 성분 중에서도 하나입니다. 그 많은 유해 성분 중에 한 개요. 그리고 담배 연기 속에 있는 독소 중에서도 이렇게 산화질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해한 산화질소가 오늘의 강의 주제가 왜 됐을까요? 네, 그 담배 연기나 스모그는 좋지 않지만 그 연기 중에서 특화된 이 산화질소가 우리 몸에 들어가서 반응을 하게 되면은 혈관의 기적의 분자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기원에 대해 잠깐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 노벨하면 생각나는 것이 여러 가지 발견한 것들이 많지만 다이엠마, 다이나마이트 발견하신 분이죠. 만든 거죠. 다이나마이트 그 생산 공장에서 일하신 분들 중에서 어, 흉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집에서는 굉장히 아픈 걸 느꼈는데 일하러 나와서는 전혀 아프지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건 다이아, 다이나마이트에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그 증기를 씌웠을 때 흉통이 완화되는 것을 느끼고, 지금 뭐 다 알게 됐겠지만 니트로가 인체에 들어가서 산화질소로 바뀜으로 흉통을 완화시키는, 즉 혈행을 좋게 하는 역할을 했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노벨도 협심증이었었거든요. 그 식자우환이라고 자기가 만든 폭약의 재료를 니트로글리세린을 아는데 그래서 치료제로 사용하지 못하여 젊은 나이에 사망을 했습니다. 그 이후 백 년이 지났는데 어린 마그나로, 루이 마그나로 박사님이 위인전을, 노벨 위인전을 자꾸 읽다 보면서 그 노엘의, 노벨에 대해서 존경심을 갖고 나중에는 노벨이 다이나마이트와 니트로글리세린에 대해서도 깊은 연구 끝에 산화질소를 알게 됐습니다. 산화질소가 혈관 확장과 혈전을 없애주는데 아주 좋은 물질임을 알게 돼서 노벨 의학상까지 받게 되었어요. 그 이외에 단일 물질로는 가장 많이 연구가 진행되는데 일 년에 만 개 정도 이상이 연구 논문이 나올 정도로 우리 인체에 굉장히 중요한, 어, 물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산화질소가 우리 몸에 특히 혈관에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겠는데, 음, 그러면 산화질소는 어디에서 생, 생성되는지, 어, 알아보겠습니다.
산화질소는 가장 대표적인 것은 혈관 안에 겉이 아니라 속으로 들어가면 가장 부드러운 부분에 내피가 있는데 거기서 생성이 가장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혈관 내피 세포에서 이 산화질소가 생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혈관을 넓혀주면서 혈액순환을 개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동맥경화증의 발생 또는 진행을 억제하게 하고 혈소판의 응집 또는 응고를 저해시켜주고 혈전이 형성되는 것까지도 예방을 시켜줍니다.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기전 때문에 심장 발작이나 뇌졸중을 일으키는 위험을 감소시키고 그 증상이 있더라도 조금 완화시켜주는 좋은 역할까지 합니다. 그리고 당뇨에도 보면 당뇨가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혈류가 장애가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방해를 받는데 각종 혈류장애하고 관련된 그런 합병증이, 어, 예방이 되는데요. 그것은 산화질소가 결정적으로 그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혈관이 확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확장이 되면서 혈관의 문이 열리고 그래서 도달하지 못했던 혈관, 모세혈관까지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주고 그 세포는 산소 공급을 받아서 에너지까지 대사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화질소라는 것은 혈관을 넓혀주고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액에 있는 영양 공급과 산소를 세포에 공급해주는 역할까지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체온까지 상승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일 초에 그 세포들을 십만 번이나 계속 때리고 있대요. 그러니까는 그 혈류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혈관이 작은 부분은 계속 많이 때리겠죠. 어, 그래서 유전 변형이 생기고 노화를 촉진시키고 그래서 주름도 생기고 암이라든지 각종 질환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활성산소를, 어, 불활성화, 그러니까 활동을 못하게끔 만드는 역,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산화질소는 스타틴계 약물까지도 그리고 지혈증을 치료하는 그런 약물까지도 어떤 충돌을 일으키지 않아서 그 약을 먹으면 약을 먹은 거에 대한 상승 효과도 그러니까 도와주는 역할도 하면서 부작용 또한 없다고 합니다.
어, 좋은 역할을 더 도와주고 산화질소의 좋은 역할도 하고요. 산화질소가 그렇다면 혈관 내피에만 생길까요? 예, 안 그래요. 혈관 내피에서 가장 많이 생기긴 하지만 산화질소는 신경세포, 뉴런 있잖아요. 이렇게 신경과 신경과 연결되어 있는 그 뉴런, 그 신경세포에서도 생성이 되는데, 그래서 뇌에서 기억과 학습을 개선하며 행동에 영향을 주는, 행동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과 관계된 부위에, 뇌 부분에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대뇌, 소뇌, 간뇌, 연수 쫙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도 행동과 관계되는 그런 부위에 어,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산화질소가 이렇게 생기게 되면은 행동 변화시키는 기능과 관련된 부위에 산화질소가 어, 생성이 원활하게 되면 치매와 파킨슨의 예방과 치료에까지도 어, 좋은 영향을 끼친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혈관 내피세포, 신경세포 이런 데서 산화질소가 생성이 되지만 또 폐세포하고 어, 성기능세포까지도 여기에서 만들어 생성이 됩니다. 어, 신경세포가 원활하게 그 작용을 하지 못해서 우리가 폐세포에서 어, 숨이 가피고 이렇게 쉬잖아요. 그런데 평소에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고 이럴 때 폐 기관지를 넓혀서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것 또한 산화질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앓고 있거나 천식 환자들도 있잖아요. 어, 이런 분들이 왜 어, 입에서 이렇게 넣고서 가스를 불잖아요. 이게 바로 산화질소를 이용하여서 폐세포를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어, 폐에서 신경세포를 자극해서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어, 그 외에도 생식기의 신경세포에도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생식기에 있는 신경세포에서 발기조직에 있는 그 신경이 자극을 받으면 이때 산화질소가 분비가 되고 조직을 이완시켜서 이완된 틈을 타서 혈류를 증가시키고 그래서 정상적인 성기능에 좋은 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디서 또 생성이 되냐면요. 백혈구에서 생성이 되는데 백혈구 하면은 세균이나 바이러스랑 싸우는 그런 거죠. 그래서 백혈구에서 산화질소가 분비가 되면 어, 기생충 등까지 사멸하는 능력이 생기는데요. 어, 신, 이렇게 신경세포, 백혈구, 그리고 혈관 내피세포에서 나오는, 나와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호흡도 편하게 하고 성세, 성생활을 원활하게 하고 백혈구에서 산화질소 분비되어서 면역 기능까지 도와주는 것이 이 산화질소의 역할이니까 우리의 인체 여러 곳에서 신경세포나 이런 데서 만드는 일을 한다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그런데 이제 산화질소가 이렇게 우리 인체에 아주 유효하게 잘 사용하는데 산화질소가 평생 원활하게 있으면은 우리 건강에 참 좋을 텐데, 어, 문제는 이것이 평생 동안 이렇게 원활한 어, 상태에서 생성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죠. 어, 산화질소 생성이 줄어들면서 여러 질병들이 노출되게 되는데 산화질소가 왜 우리 몸에서 줄어드는지 그 저해와 저해하는 요인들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산화질소가 줄어드는데 건강에 해로운 어떤 생활 습관들, 그리고 여러 가지 질병, 그리고 독성, 환경, 유전적인 성향 이런 것들이 원인이 있는데요. 어, 이런 여러 가지 질병들 중에 산화질소의 생성을 가장 방해하는 특정 질환으로서 고혈압도 있어요. 그 고혈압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가 분비돼야 되는데 혈관을 넓혀주지 못하고 자꾸 어, 좁아져 있는 그 혈관 때문에 혈관이 자꾸 스트레스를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혈관 내에 있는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것까지도 또 저해하는 역할을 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자꾸 음, 좋지 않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산화질소의 부족이 고혈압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고혈압이 또 오래 지속되면은 어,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나 또 고혈당으로 이렇게 해서 또 흡연 이런 것 때문에 어, 혈관 내피세포를 또 손상시키는 그렇게 악순환을 반복하게 된답니다. 어, 그래서, 어, 바로 사실은 이런 저의 요소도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바로 나이입니다. 정말 나이가 먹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만으로도 억울한데 이십 대가 사십 대보다, 그러니까 사십 대로 갈수록 이십 대보다 두 배 정도, 음, 산화질소가 줄어들고요. 그 혈관 나이가 사십 정도 되면은 산화질소가 많이 줄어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혈관 내피세포의 신경세포에서 또는, 어, 백혈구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하는데 그 산화질소의 생성을 돕는, 어, 그런 효소가 우리 몸에 분비가 돼야 되는데 사십 대가 되면 절반으로 줄고 육십 대가 되면은, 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남고 그리고 칠십 대가 되면 겨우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습니다. 그냥 나이가 되면 산화질소 만드는 곳이 없어진다. 그 효소가 없어진다. 이런, 음, 게 있겠죠. 자, 그러면 산화질소는 직접 투여하는 것보다 사실은 식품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어, 이 산화질소를 많게 하기 위해서는 운동도 어느 정도 운동도 좋죠. 한 삼십 분 정도 걷는다든지, 어, 이렇게 운동도 좋고 좋은 음식 먹고 이런 것도 좋지만은, 어, 실제로 산화질소 직접 투여보다는 예를 들면, 음, 고추장 장인들이 몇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자기 집의 비법대로 고추장을 만드는 거하고 그냥 시중에서 파는 고추장하고 틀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식품 그대로 섭취해서 산화질소를 돕는 물질을 자연스럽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화질소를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식품이 아질산화되고 다시 산화질소를 만들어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우리 입이나, 어, 위나 아니면 장이나 이런 데에서 계속적으로 산화질소를 식품과 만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어, 산화질소는 슈퍼레드에 있는 식품들과 만나서, 어, 엘아르긴과 항산화물질, 비타민씨, 질산염 이런 것들 인체 입, 위, 장 이런 데서 혈관 내피세포 등에서 자연적으로 식품과 반응을 해요. 그래서 산화질소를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어쩔 수 없이 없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또 다시 이렇게, 어, 식품을 통해 가지고 만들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죠.
혈관 건강에 리브굿 슈퍼레드가 특별하게 특화가 돼 있어요. 혈관 건강에요. 슈퍼레드는 비타민 C 이외에 어, 모든 게 다 그냥 천연이잖아요. 그렇게 어, 특화된 천연식품들이 산화질소 생성을 돕고 또 각각 산화질소와 비슷한 역할들을 또 하기도 합니다. 이미 슈퍼레드의 성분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산화질소와 혈행 건강을 중점적으로 포커스를 맞추어 보았습니다. 어, 슈퍼레드가 지금 한 여덟 가지의 어, 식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알팔파는 비타민 K, C, 칼슘, 마그네슘, 식이섬유, 엘아르기닌 이렇게 이 식품 안에 들어있는데요. 엘아르기닌이 특히 슈퍼레드의 어, 산화질소를 만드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요. 보리풀도 비타민 A와 C, 엽산, 미네랄, 항산화 물질들이 있고요. 여기는 특별히 혈당을 낮추고 어, 산화질소를 농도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귀리는 베타글루칸, 항산화제, 비타민 B군, 산화 스트레스를 감사, 감소를 시켜요. 그리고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 또한 생성을 하는데 기인합니다. 그리고 시금치도 비타민 K, A, 철분, 칼슘, 혈압 조절, 질산염, 어, 이 질산염이 체내에 들어가면은 산화질소로 변환을 시키죠. 이렇게 해서 혈관이 이완되는 역할도 하고요. 또 비트는 비타민 C와 항산화제, 식이섬유, 혈압을 낮추는데 어, 기인을 하고요. 질산염이 있는데 이것 또한 인체에 들어가면 산화질소로 반응을 합니다. 아로니아를 보면, 아로니아를 보면 안토시아닌, 강력한 항산화제죠. 그리고 비타민 C, 식이섬유, 항산화, 염증 감소, 항사, 산화질소 생성에 증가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석-, 석류는, 어, 폴리페놀, 비타민 C, 항산화 물질과 혈압을 낮추고 항산화, 질소, 어, 산화질소를 생성을 합니다. 어, 그리고 포도씨는 프로안토시아딘, 비타민 E, 항산화제, 이 또한 산화질소를, 어, 혈, 혈관에 있는 내피세포에서 만들고 안정화까지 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슈퍼레드와 또 같이 협업을 하는 제품이 있어요. 자, 보시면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산화질소의 작용을 돕는 식품들 중에서 저희 리브굿의 천연인 슈퍼레드와 슈퍼그린 그리고 이쓰리가 산화질소 생성에 많은 도움을 주고요. 어, 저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보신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어, 리브굿의 아주 가벼운 가가, 가격, 이 셋은 똑같이 십팔 달러씩 되죠. 어, 이렇게 십팔 달러의 가벼운 가격으로 다가오는 겨울, 특히 혈관기관, 혈관 건강이 필요한 이 계절에 건강한 삶을 지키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 어, 내일은 통합그룹 원데이 세미나가 있습니다. 멀리서 데이비드 스폰서도 만나러 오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리브굿의 입지도 확인하는 시간이 되겠네요. 어, 내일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산화질소와 리브굿, 슈퍼레드의 상관관계, 그리고 곁들여 슈퍼그린, 이쓰리가 어, 산화질소를 많이 일으켜서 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중 강의를 한 김정화입니다.
감사합니다.